One, two, three.
안녕하세요.
어머, 이게 누구야? 현수 언니?
환석인데요.
이름이 뭐가 중요해? 네가 아줌마를 보러 여기 왔다는 게 중요한 거지.
저 운동하러 왔는데요.
운동하러 이 야심한 시간에 왔다고?
지금 오전 11시인데요.
어? <laughs> 시간이 뭐가 중요해? 지금 이곳에 너랑 나랑 단둘이 있다는 게 중요한 거지.
지금 저한테 작업 거시는 거예요?
그래. 나 오늘 장사 안 해.
저한테 아무리 작업 거셔도 저 개인 PT 안 받을 거예요.
뭐?
너무 비싸거든요.
아니, PT 얘기하는 게 아닌데. 아, 이거 PT기는 싸움이 되겠는걸.
아홉, 열.
근데 현수는 운동을 왜 하려는 거야?
요즘 피지컬100 보는데 추성훈이 너무 멋있어 보이더라고요.
추성훈?
예. 저도 추성훈처럼 근육 키울 거예요.
근육 말고 우리의 사랑을 키우는 건 어때?
사랑이요?
그래.
사랑이는 추성훈이 키우고 있잖아요. 왜 우리가 키워요?
뭐?
저는 그냥 근육만 키울 거예요. 이두야 커져라. 야, 커져라.
현수야.
환석이라고요.
아줌마가 이두 말고 다른 것도 키워줄 수 있는데.
이두 말고 다른 거 삼두요?
아니, 아니. 기역으로 시작하는 두.
기역으로 시작하는 두.
아래에 있는 거 있잖아.
아래에 있는 거요? 아, 구두요?
구두?
구두는 이미 커서 괜찮아요. 아빠 거 신고 왔거든요.
아빠 구두? 아니, 잠깐만. 아니, 근데 너는 왜 구두를 신고 운동을 해?
아, 오늘 하체 쉬는 날이라 상체만 할 거거든요.
뭐, 상체?
네.
저걸 산채로 묻어버릴까?
열!
어머, 우리 윤승이.
환석이라고요.
그래, 알아, 현승이.
환석이라니깐요.
윗몸 일으키게 하고 있었네.
네, 배에 왕자 새기려고요.
배에 왕자 말고 뱃속에 왕자를 만드는 건 어때?
왕자요?
그래.
그건 좀 어려울 것 같은데.
아, 왜?
저희 집안이 대대로 노비 출신이라 왕자를 못 낳아요.
뭐?
저희 집 가보가 노비 문서거든요.
뭔 개소리야.
신분 세탁하러 코인 세탁소나 가야겠다.
아니, 아니, 현승아! 아니, 김은아!
저 실례합니다.
어머, 이게 누구야? 운동하러 왔네?
네.
에이, 근데 왜 정장을 입고 왔어?
오늘 하체 운동하는 날이거든요.
아유, 내가 이 동네를 뜨든가 해야지.